はできない。怪盗団は店じまいってことだ。
아, 내가 persona 고자라니.
怪盗を捨てることになる。
야, 이거 리스크가 큰데? 아, 야, 포 애들은 잘만 쓰잖아. <laughs> 아니, 쓰리 애들도 잘만 쓰잖아.
うん。
내가 persona 고자라니. 이거 말도 안 된다고.
私はやるべきだと思う。だって世直し怪盗団でしょ。
아, 칼날을 끊는 프로토스의 심정이 이랬을까?
お前はリーダーとしてどう思う？メメントスを消せば力を失うことになる。それでもやるのか？
정의를 따르자.
うん、そうだよ。
ちゃんと成長したってわけか。
칼날을 끊으라.
わかった。
그러니까 선생은 앞으로 페르소나를 하실 수 없단 말입니다.
뭐요?
異論はないようだな。
<laughs> 의장반.
いい手が見つかったの。
成功するかどうかは別だけどね。
ケンジさんよ、どうやらこれが俺たち最後の仕事になりそうだ。
最後の仕事。
꼭 시도를 입건시켜야 해요.
私たちが役目を果たした後は、襟を正した大人に世の中をお預けします。それが仕事を引き受ける条件です。
取引ってわけ。なんて重い条件かしらね。でもいいわ。受けましょう。獅童正義は必ず裁きの場に立たせてみせる。それに、助けてもらいっぱなしじゃ私のプライドが許さない。
頼りにしてるからね。
아니, 이제 쓰리랑 포 애들은 대체 뭘 하고 다니는 거야.
決まっ たようだ な。
아이, 일본 전체가 이 난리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단 말이야.
リーダー、正真正銘、最後の作戦だよ。何か言ってよ。
음, 이 나라를 접수하자.
それもう前に言ったけどな。
한 번 더 해.
いいじゃない。今度こそ正真正銘なんだもの。
時間がないんだろ。明日にも決行だ。期待してるぜ、お前ら。何があっても、やり遂げろよ。
さてと。
아니, 안 쉴 건데?
おい。
아, 마지막까지 일해야겠어. <laughs> 이래야만 속이 후련했냐?
おい。
꼭 이래야만 했냐?
おい。
やるか。
아, 잠일 도구 정도 만들 수 있잖아. 마지막까지 이만 자자.
なあ。
아.
なあ。
왜?
いや、なんでもない。疲れてるよな。
네가 자자고 하도 노래를 불러대니까 더 피곤한 것 같다. 왜 그래?
正直、お前はすげえよ。特別だ。どんだけの敵に、どんだけの目に遭わされても、まるで運命みたいに視線をくぐっちまう。こいつは使える、なんて最初は思ってたのに、今じゃ、ここが我が輩の居場所になっちまった。
계속 있어.
お前自身が一年の居候だろ。けど、嬉しいぜ。柄にもなく、照れくさいこと言っちまったな。けど、今夜くらいはいいだろう。
아, 모르가나에게서 강한 신뢰가 느껴진다. 그럼 넌 각성이야.
我は汝、汝 は我。
난지와 말해.
汝ここに、ちぎりを血盟の絆へと転生せしめたり。絆は反逆の翼となりて、魂のくびきを打ち破らん。今こそ汝、魔術師の究極なる秘奥に目覚めたり。
어,
無尽の力を汝に与え。
안돼 모르가나 물이 끓고 있어.
초각성.
よし。
네, 돈에 감사합니다.
よし。
하, 마법사 속성의 최강 persona인 요시츠네 합체가 개봉되었습니다.
예?
我が輩の中で新たな力が燃えている。
아, 왜 헤르메스야?
よし。
메르쿠리우스? 아, 야, 조로가 더 멋있어. 아이, 아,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 조로가 훨씬 멋있어. 극전격 회피. 디아란 따윈 필요가 없다.
休もうぜ。明日に。
잠이 온다. 아싸, 잠이 마구 쏟아진다. 요시츠네를 만들 생각을 하니 어서 자야 할 것 같다.
あんだけの試練を跳ね返したってのに、まだこいつは報われないのか。神様とやらがもしもいるなら、ちょっとこいつに厳しすぎるぜ。
아, 그 잠 좀 잡시다고. <laughs> 잠 좀 자자고요. 또 왜요?
ぬか喜びだったぞ、囚人。
광대 맥스 찍어줄 거예요?
あなたへの称賛の言葉、あれは撤回です。
아, 왜?
お前の攻勢を阻む元凶。まさかそれがお前が正義を示さんとした愚民たちだったとはな。姿さえ見えぬ相手に熱狂し、自ら囃し立てたのではなかったか。それを今さら見えない者はおらぬという。もてあそんでおきながら誰一人責任を負うこともなし。人の世の歪みは果てしなく深い。もはやトリックスターの出現で正そうなど不可能なことやもしれんな。
あ、主。うん。
응?
所詮これが人間か。
왜, 너 왜 이렇게 까칠해졌어? 인간을 그만두면 되는 거야?
破滅の時が近づいている。誰あろう人間自身の心の歪みによる逃れ得ぬ破滅がな。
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고르만이 알고 있는 뭔, 어, 뭐 세계의 파멸이 오고 있나봐. 에, 이렇게 까칠하게 구는 건 처음 보네, 도.
언제나 당신은 최고의 손님이었습니다.
おはよ
그렇게 받들어줬는데 해내야만 해. 이고르가 뭔가 이상해.
やってやろうじゃない。
이고르 놈은 대체 왜 아키시놈한테 랜섬웨어를 깔았는지도 모르겠는데 까칠해졌어. 산성적? 나야 뭐 전교 일 등이지. 나야! 훗!
よし。
팔로우 감사합니다. 왔네 왔어. 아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건
おい、 ナビを見てみろ。
던전으로 와야 된다니? 낯선 표시가 있다.
メメントス最深部への扉が開放されました。ってこれ
허... 이제 마지막 던전이야?
本当に行くんだよな。
行くでしょ。
んだよ今さら。
いや、お前らがブルっちまってたらどうしようかと思っただけだ。メメントス消滅させんだろ。ほら、行くぞ、お前ら。モーナ張り切ってんな。
ねえ、モナちゃん、ちょっとだけ様子おかしくない？そういえば確かに。うん。ごめんなさい、行きましょう。
응? 왜, 왜 일 층으로 가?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どれどれ、どんな
거기 어딜 가? 요시츠네 만들어야 돼, 인마. 자, 요시츠네를 만들어 보실까? 음, 여기다 세이브를 하자.
何かご用ですか？
후츠누시가 결과에 껴있을라나? 조합식도 찾아보려면 귀찮거든요.
ジュスティーヌ、お前の担当だ。
囚人を正し、刑を執行するのです。
たどるべき道は。
아, 있어요. 후천운시. 앨리스와 스카디, 황룡과 스카디. 뭘로 만드는 게 좋을까?
本当にこれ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얼리댄스를 그냥 가지고 있네? 얘는 무도의 마음가짐이 필요한데? 그거를 줄 수가 없네?
本当にこれが必要なのか？
하, 마법사인데
刑を合体です。
무도의 마음가짐인 내가 심판의 미카엘.
合体です。
음... 이걸 어떻게 옮겨야 되는데? 노가다를 해야 되나?
合体です。
치우를 카드화해서요? 치우가 있나? 없었던 것 같은데?
たどるべき道は。
일단은 뭐 만들죠.
今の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얘한테 랜더마이저까지 달할 필요가 있을까? 요시츠네는 꽤 스킬칸이 남을 것 같은데.
今のあな、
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아, 재료로 만드는 데 있어요? 있었나? 근데 승리의 숨결은 필요하겠지. 요시츠네 속성 좀 보자.
貴様に揃えられるのか？
내성 타입이 얘는 주원 부여가 필요한데?
さあ選べ。
探りましょう。
주원 부여를
本当にこ、本当に。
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넣을 수가 없나? 주원이 없어.
本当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주원을 보완할 수가 없네. 승리의 숨결을만 좀 어떻게 넘겨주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웬 줄 게 없어. 여기서 줄 게 없어. 차라리 랜더마이저? 음. 맞아, 얘네는 줄 게 하나도 없네.
今のあな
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아, 자, 아무것도 없다. 랜더마이저냐, 승리의 숨결이냐인데.
今のあなたに必要なものなのですか？
貴様に揃えられるのか？
음,
合体です。探りましょう。今のあなたに必要なもの。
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염동부요. 랜더마이저. 나머진 대충 넣을까?
強大な力を授かっ二人とも始めるのだ。
승리의 숨결까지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 어차피 얘는 에스피를 쓰는 애가 아니잖아요?
よし。
피는 또 채워주면 되지 뭐. 치유 촉진대 있어서 나쁜 건 아니죠. 차지를 지어버릴까? 어드바이스. 아, 또 어드바이스를 배우는구나. 인왕자색. 아, 이게 둘 중 하나 골라야 되는 건데. 인왕자세랑 얼리댄스. 일단 이거 빼고요.
集めるのです。
음, 요시네. 오쿠니누시, 시키오우지, 아라바키, 야타가라스. 에, 또 까먹을 것 같으니까 메모를 좀 해놔야겠다.
좋아. 치우는 재료에 없는데요? 일단 얘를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얘를 또 만들기 좀 귀찮네. 얘는 요시츠네를 재료로 쓰네요.
たどるべき道は。
일단은 지금은 자리가, 음, 있구나.
手をし、合体です。
일단 만들어 보고 볼까?
やめるのです。見るのです。閲覧なさい。
황제 오쿠니누시.
これですか。相応の代価は必要です。では、お持ちなさい。
얘는 전승해줄 게 없네. 시키오우지.
これですか。
얘도 줄 게 없어.
相応のだでは、お持ちなさい。
아라바키.
この persona ですね。
얘도 딱히 없어. 기껏해야 해결 무효?
そうでは、お持ちなさい。
아, 태양 야타가라스인데 야타가라스가 없나? 없네? 만들어야 되네? 아, 야타가라스 레벨이 몇 짜리지? 합체표 좀 볼게요. 음, 저 야타가라스한테 어떻게 무도의 마음가짐을 전승을 잘 해가지고 넣어주는 게 최고죠. 야타가라스 오십칠짜리야? 음, 애매하네.
これですか。囚人。
さあ、さあ選べ。
하, 얘를 어떻게 하, 만들 수 없나? 음, 쿨린.
本当にこれが必要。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強大な力を授かって生まれてくるだろう。生まれ変わるといい。
일단 재료용 하나.
よし。
대군데? 버려. 차지. 응? 아, 주원무효 있었어요? 못 봤어. 세이브 어디서 했지? 음...
終わりですか？何かご用ですか？囚人。
さあ、さあ選べ。本当にこれが必要なのか？
음... 지금 어떻게 설계를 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今のあなたに。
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強大な力を授かっ、これはこれは。
아, 쿠울린의 사각 프로스트가 후천웃이에요?
よし。
그러면 아주 쉬워지지. 어우야, 아우 좋다.
本当にこれ、継 承す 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이런 모든 게 해결됐어. 무도, 주원무효, 불굴. 또 줄 거 있나? 그 외에는 딱히 없어요. 원샷킬?
예, 혹시 모르니까 마술의 소향.
強 大な力を授かって生まれてくるだろう。生まれ変わるといい。
よし。
네, 어드바이스. 인왕 자세. 하, 얘 정말 공격 스킬을 하나도 없게 할 수도 있겠네. 너는 어차피 안 쓸 거니까. <laughs> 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さあ、け
合体です。
아, 그러면 다시
やめるの。
ジュスティーヌ。
閲覧なさい。
야타가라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음,
この persona をあなたの力です。この persona では、おも無礼な男ですね。
構成の時間だ。
刑をし、
さあ選べ。
今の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얘를 만든다. 대충 끼워 넣는다.
強大な力、生まれ変わるといい。
よし。
やめる。
見るのであなたの奇跡です。
このペルソ、あなたの落ち着きが足りないようですね。
構成。
刑を執行するの。
さあ選べ。本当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야타가라스. 뭐 넌 딱히 할 게 없어. 어차피 재료 준비는 끝났어.
強大な力では始めよう。
에? 왜 리니지 M이요? <laughs> 야, 리니지 M 안 해요.
よし。
さあ、刑を執行するぞ。やめるのか？
見るのですか？閲覧なさい。
다시 꺼내보자.
この persona ではお持ちなさい。相応の大工ではお持ちなさい。この persona、あなたの力で。囚人を
まとめてく。さあ、
集めるのです。
아, 됐어. 드디어 준비가 끝났어.
これで良いのか？